안녕하세요. 최팀장의 행복한가 최영설 팀장입니다. 네, 오늘 현장은 인천시 미추홀구 문학동에 나와 있습니다. 여기 현장은 총 3개 동으로 빌라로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정말 아파트 같은 느낌의 빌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타입 여러 가지로 준비되어 있고 복층까지 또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보시면은 요게 이제 단지입니다. 예, 3개 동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 단지 내에 어린 자녀분들 조금 쉴 수 있게끔 놀이 공간, 아니면 편하게 쉼터 공간, 어린 자녀분들 다 이렇게 노실 수 있게끔 놀이터 같은 느낌으로도 준비가 되어 있어요. 주차장도 굉장히 깔끔하게 준비가 들어갑니다. 1층 주차장, 지하 주차장, 그리고 지상 2층 주차장으로 준비가 들어갑니다. <clears throat> 자, 여기가 이제 진입로예요. 세 개 동으로 준비되어 있고 진입로 준비되어 있고요. 지상 주차장 이렇게 편하게 주차하실 수 있게끔 준비되어 있고요. 동에 맞게끔 지하 주차장, 지상 주차장, 2층 주차장까지 저쪽으로 다 기계식 주차는 없습니다. 편하게 다 일렬 주차 하실 수 있게끔 자주식 주차 100%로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 주차 공간은 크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한번 현장에 올라가서 기준층 그리고 복층 타입 제가 한번 안내를 도와드릴게요. 함께 가보시죠. 네, 여기 현장 같은 경우는 이제 기준층과 복층 타입 두 가지로 준비가 되어 있는데, 저는 기준층에서 302호입니다. 103동의 302호 B타입이거든요. B타입으로 한번 안내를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구조는 거의 비슷비슷합니다. 이제 앞이 막혔냐 안 막혔냐 그거에 따라서 가격이 변동이 되기 때문에 오셔서 같이 비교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자, 전실부터 한번 보시면은 바닥은 미끄럼 방지 타일, 포세린 타일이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수납 공간은 2, 4, 6, 8칸이에요. 신발장이 무려 8칸입니다. 안쪽부터 수납 공간 넉넉하게 키 큰 장으로 8칸이 준비가 되어 있거든요. 수납 공간은 여유롭게 활용하실 수 있게끔 준비가 들어갑니다. 자, 생각보다 현관이 굉장히 넓습니다. 신발장이 무려 8칸이거든요. 우산꽂이는 입구 쪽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 입구 쪽 두 칸은 또 전신 거울입니다. 나가실 때 이렇게 옷매무새 한번 보실 수 있게끔 준비가 들어갑니다. 하부 띄움 시공 의미가 없죠? 예, 편하게 자주 신는 신발 바닥에 보관해 놓으시면 좋을 것 같네요. 중문은 따로 시공이 되어 있지 않습니다. 현관이 굉장히 넓기 때문에 중문이 따로 시공이 되어 있지는 않습니다. 별도로 만약에 중문을 원하시는 분들은 중문을 시공을 해주셔야 될 것 같아요. 자, 들어오면은 바닥은 강마루 시공입니다. 강마루 시공이 되어 있고요.
자, 먼저 앞쪽에 중간방 작은 방, 그리고 내 팬트리 공간, 안쪽에 메인 욕실이 준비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앞쪽으로 해서 주방과 거실이 일체형 구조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안방이 옆쪽으로 빠지네요. 자, 먼저 주방 거실은 이렇게 일체형이면서도 살짝 주방이 살짝 옆으로 빠지는 구조로 준비가 되어 있어요. 자, 먼저 거실부터 한번 보시게 되면은 거실이 그렇게 넓은 편은 아닙니다. 여기 현장의 특징은 거실은 좀 작아도 되지만 방들 큰 거 찾으시는 분들, 방들이 굉장히 넓거든요. 거실하고 주방은 좀 작겠지만 방들은 좀 넓게 빠져 있습니다. 그래서 방 위주의 집을 찾으시는 분들 추천드리고 싶네요. 자, 거실부터 보시면은 거실 앞쪽은 막히는 건 없습니다. 가장 앞쪽이기 때문에 따로 막히는 게 없기는 해요. 근데 향이 조금 아쉽긴 하죠. 북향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막힌 남향도 있습니다. 그리고 특가 세대도 있습니다. 오셔서 같이 비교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거실에는 시스템 에어컨 당연히 시공이 되어 있고요. 아트월 같은 경우는 한쪽 벽면이 대형 포세린 타일이 시공이 들어갑니다. 반대편으로 소파짜리, 그리고 소파짜리 3, 4인 소파 정도 무난하게 놓으실 수 있게끔 준비되어 있으니까 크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아요. 근데 생각보다 거실 폭은 크진 않다. 예, 거실 폭 사이즈 한번 측정해 볼게요. 자, 거실 폭이 3m 30입니다. 3m 30이기 때문에 거실 폭이 와 넓다 이런 느낌은 아니에요. 대신에 여기는 거실은 좀 작겠지만 방들을 넓게 뽑은 현장입니다. 방 넓은 거 찾으시는 분들 추천드리고 싶네요. 자, 거실 이렇게 준비되어 있고요. 거실하고 주방하고 일체형 구조이긴 한데 옆쪽으로 살짝 빠집니다. 자, 보시면은 기역자형 구조에 아일랜드 식탁이 있긴 있어요. 근데 생각보다 좀 작습니다. 아일랜드 식탁이 좀 작고 높아요. 이 때문에 앞쪽에 식탁을 한 개 더 준비해 주시는 거를 추천드리고 싶네요. 그래서 앞쪽으로 식탁 자리 편하게 준비해 주시고요. 뒤쪽에서 요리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상부장, 하부장은 다 화이트톤 인테리어가 들어가고요. 3구 쿡탑은 조금 아쉽지만 하이브리드 인덕션입니다. 후드 깔끔하게 마감이 들어가고요. 옆쪽으로 싱크볼 직사각형 넓게, 거기에 환기창도 준비가 되어 있고요. 하부장으로 밥솥 자리가 제공이 됩니다. 상판 위쪽 요 코너 자리에다가 전자레인지 자리를 준비해 주셔야 될 것 같네요. 그리고 조금 아쉽지만 냉장고 자리는 한 칸입니다. 양문형 냉장고 한 칸 활용하실 수 있게끔 준비가 들어가고요. 안쪽으로 다용도실이 있긴 있습니다. 다용도실이 생각보다 안쪽은 세탁기 건조기를 넣어주시고요. 혹시라도 김치냉장고가 있으신 분들은 요 옆쪽 공간 살짝 있거든요. 예, 김치냉장고를 다용도실 안쪽으로 비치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요 정도 사이즈면은 다용도실 넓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편안하게 안쪽에 세탁기 건조기 넣어주시고요. 우리 집은 김치냉장고도 쓰다 그러면은 요 안쪽으로 김치냉장고도 한 개 더 준비해 주셔도 좋을 것 같네요. 생각보다 뭐 그렇게 작진 않습니다. 다용도실.
자, 이렇게 주방과 거실이 일체형 구조면서도 살짝 옆으로 비껴져 있는 분리형 느낌을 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주방 수납 공간이 살짝 부족하실 수도 있기 때문에 팬트리 공간은 저희 복도 쪽에 준비되어 있어요. 자, 입구 옆쪽으로 해서 팬트리 공간이 준비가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주방에서 조금 부족한 수납 공간을 팬트리 공간을 같이 활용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생각보다 주방하고 멀리 떨어져 있기는 하지만 그래도 수납 공간 팬트리가 준비가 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입구 옆쪽에 준비되어 있습니다. 좀 뒤쪽이죠. 주방 뒤쪽. 자, 안방은 거실 옆쪽으로 안방이 준비가 되어 있고 중간방 작은 방이 복도 쪽에 준비가 되어 있고요. 자, 먼저 안방부터 한번 안내를 도와드릴게요. 자, 안방을 보시면은 에어컨 당연히 시공이 되어 있고요. 여기는 거실도 에어컨이 있고요. 방, 그리고 중간방 작은 방에도 각 방마다 에어컨이 다 들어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에어컨을 별도로 시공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자, 안방에 베란다 준비되어 있고, 각방 온도 조절기도 들어갑니다. 각방 온도 조절기도 있네요. 안방 베란다 들어가고 이렇게 침실, 그리고 안쪽에 공간이 살짝 있습니다. 화장대 겸 붙박이 살짝 3칸이 준비가 돼 있어요. 붙박이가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3칸 정도만 시공이 돼 있기 때문에 화장대에 같이 활용하면서 침대 머리를 이렇게 두시지 마시고요. 여기 화장대 벽면에 맞춰서 한쪽 벽면으로 붙박이를 쭉 일자로 더 해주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리고 침대를 살짝 머리를 바꿔주시면 좋을 것 같네요. 그래서 생각보다 작은 편은 아닙니다. 그리고 안쪽에 베란다, 요 베란다도 그냥 창고처럼 베란다 활용해 주시면 좋아요. 자, 베란다 한번 보시면은, 네, 안쪽에 보일러실인 것 같아요. 여기가 소리 안 나게끔 철문으로 보일러와 실외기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소리 안 나게끔 철문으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앞쪽은 그냥 잔 짐들 쌓아 놓으실 수 있게끔 베란다 공간으로 활용해 주시면 좋을 것 같네요. 앞베란다가, 거실 앞쪽으로, 아니, 안방 앞쪽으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안방 사이즈도 무난하게 안쪽 공간 화장대 겸 붙박이는 3칸입니다. 붙박이 3칸 시공되어 있고요. 조금 더 붙박이는 해주셔야 될 것 같아요. 자, 안방도 정확하게 사이즈 한번 측정해 보면은, 자, 안방 사이즈는 3200에 3400으로 그냥 일반적인 안방 사이즈 나옵니다. 무난하게 안방 여유롭게 쓰시고요. 그리고 안쪽에 화장대와 그렇게 넓진 않지만 붙박이 3칸이 추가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요거 다 붙박이에요. 예, 다 붙박이로 3칸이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붙박이 3칸. 그리고 부부 욕실이 굉장히 넓거든요. 부부 욕실 보시면은 바닥은 미끄럼 방지 타일 기본 시공이고요. 샤워 부스입니다. 부부 욕실이 샤워 부스예요. 샤워 부스로 깔끔하게, 그리고 해바라기 샤워기 코너 선반 하나 준비되어 있고요. 수납장, 젠다이 선반, 세면대 변기로 마감이 들어갑니다. 생각보다 부부 욕실이 거의 메인 욕실급 사이즈로 준비가 되어 있네요. 편안하게 생활하실 수 있지 않을까 예상을 합니다.
자, 이렇게 안방 준비되어 있고요. 중간방 작은 방이 복도 쪽에 준비가 되어 있고요. 방 사이즈가 굉장히 좋습니다. 방마다 에어컨도 다 들어갑니다. 예, 보시면은 방마다 에어컨을 다 시공을 해놨어요. 폭은 그렇게 크지는 않지만 안쪽으로 깊숙하게 들어갑니다. 정말 싱글 침대 두 개도 들어갈 수 있을 정도로 여유롭게 지금 책상 두 개를 놨거든요. 책상 두 개를 놨는데도 굉장히 여유롭게 안쪽으로 깊숙하게 들어갑니다. 방 사이즈 한번 정확하게 측정해보면은 자녀분들이 많아도 걱정 없습니다. 예, 방 사이즈가 굉장히 넓거든요. 안쪽으로 무려 3m 90입니다. 폭은 2400밖에 되진 않지만 안쪽으로 3m 90이기 때문에 자녀분들 가구 배치 정말 여유롭게 하실 수 있고요. 거기다 각 방마다 에어컨이 들어간다는 장점도 있습니다. 편안하게 정말 에어컨 있고 없고 차이가 큽니다. 그리고 옆쪽으로 세 번째 방이고요. 뭐 세 번째 방, 두 번째 방 거의 비슷한 느낌인데 폭이 조금 더 넓은 듯한 느낌입니다. 안쪽으로 더 깊숙이 들어가고요. 에어컨 당연히 시공이 들어갑니다. 세 번째 방하고 두 번째 방하고 차이가 뭐냐면은 붙박이가 시공이 들어가네요. 자, 보시면은 세 번째 방에는 붙박이가 세 칸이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뭐 튀어나오는 붙박이긴 하지만 또 붙박이 시공되어 있는 게 어딥니까? 자, 이렇게 붙박이 세 칸 시공이 되어 있고 이렇게 벽면이 안쪽 매립이 아닌 살짝 튀어나오죠. 예, 튀어나오는 붙박이로. 튀어나오는 붙박이지만 방 사이즈가 워낙 좋기 때문에 자녀분들 여유롭게 씁니다. 걱정하지 않으셔도 돼요. 침대 이렇게 놓고 책상 이쪽으로 붙여서 놓으셔도 붙박이 세 칸 있고, 예, 편하게 자녀분들 쓰실 수 있게끔 세 번째 방입니다. 생각보다 사이즈 좋아요. 폭은 조금 더 두 번째 방보다 넓고요. 붙박이가 시공이 돼 있다고 하더라도요, 안쪽으로 깊숙하게 들어가거든요. 자, 3300에 2700 정도 나옵니다. 아까는 3900이었어요. 붙박이가 보편적으로 60cm거든요. 60cm이기 때문에 3300인 거예요. 옆집이 아니죠. <laughs> 두 번째 방은 붙박이가 없어서 3900이 나온 거고요. 붙박이는 보편적으로 60cm입니다. 예, 60cm. 그래서 3300으로, 예, 제가 붙박이부터 사이즈를 측정을 했거든요. 자녀분들 쓰는데 중간방, 작은 방 굉장히 여유롭게 생활하실 수 있게끔 준비가 들어갑니다. 그리고 아까 보셨던 팬트리 공간 같이 활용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메인 욕실은 입구 들어오시면은 바로 좌측편으로 메인 욕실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바닥은 미끄럼 방지 타일 기본 시공이고요. 일반 샤워기 코너 선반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대신에 욕조 시공입니다. 예, 메인 욕실은 욕조로 깔끔하게 마감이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욕조 시공도 준비가 돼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네요. 그리고 정면에 수납장, 젠다이 선반, 세면대 변기로 깔끔하게 마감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정말 아파트 구조입니다. 예, 아파트 B타입 구조로 준비가 돼 있어가지고 정말 뭐 빌라 같지 않은 정말 실내 들어오시면은 여유롭게 뭐 거실하고 주방은 좀 작긴 합니다. 하지만 방 사이즈만큼은 정말 여유롭게 준비가 되니까 자녀분들 많으신 분들 정말 추천드리고 싶네요. 이벤트 특가도 있으니까 오셔서 같이 비교해서 보시면은 좋을 것 같네요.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최 팀장의 행복한가 최영설 팀장이었습니다. 다음 영상도 더 좋은 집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